이렇게 한 후에 눈높이에 맞춰서 올려놓고, 이렇게 올린 다음에 밑에 하단 부분에 이걸 떼고 한쪽만 떼서 일단 각도를 맞춘 후에 안에 동봉되어 있는 클립으로 선 정리 후
내 전화기 줘. 전화기
그 안쪽 부분에 클립을 한 번 더 고정을 시키고,
혹시 왜 그래?
아, 밑에 다시 내려와서 여기 선 고정시킨 후에
클립 고정시켜.
클립 고정시키고, 이거는 이제 본인의 선에 따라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.
됐지? 됐지?
네.